우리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어려서부터 평생 들어온 얘기 가운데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 그랬습니다. 통일, 통일, 통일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분이 계산을 해보았더니 통일 비용을 계산해 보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오천만 인구에 가지고 있는 재산 절반을 내놓아야 통일 비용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요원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힘들지 않고 우리나라가 통일되는 역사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고모리 중앙교회의 소원이 무엇일까요? 전날의 영광을 되찾으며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을 일으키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말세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해서 주님 앞에 서는 날 잘했다 칭찬받는 그것이 우리의 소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은 소망을 저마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도 소망을 가지고 계신데요. 하나님의 소원이 도대체 뭘까? 예수님의 소원이 도대체 뭘까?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이 세상 사람으로부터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셨지만은 타락해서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과 등지게 되었고 하나님을 배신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떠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세상 사람들의 구원과 사랑의 끈을 놓지 아니하고 결론적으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시어서 모든 죄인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소원을 가지고 계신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시므로 하나님의 소원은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아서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소원은 또 무엇인가? 하나님과 동일하신 성삼위일체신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내려오실 때에 하늘의 모든 영광과 권세와 보좌와 권력과 능력을 다 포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내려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같은 존재가 아닌 죄인의 몸을 입고 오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옆구리에 장에 찔리고 손과 발에 못에 박히면서 옥의 상처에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까지 죄인을 구원하실 원하시는 그 소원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때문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다 저주를 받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들은 저주 아래 놓여 있고 예수님이 나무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저주를 단번에 담당해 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덤에서 부활하심은 생명과 승천하심, 그 승천하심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있을 곳을 예비하러 가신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 아버지 집엔 거할 곳이 많은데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성령을 보내주시려고 하늘나라에 올라가셨다, 승천하셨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가는 곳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의 교훈을 받으며 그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귀신 들린 자가 정결을 받고 문제 있는 자가 해결을 받는 이 예수님만 계시면 만사형통 오케이가 될 터인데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셨어요. 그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는 곳이 너에게는 유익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주님이 계시면 더 좋을 터인데 주님이 떠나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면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과 육을 가지신 영육의 그 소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시간의 제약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오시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초월해서 역사하시잖아요. 지금 여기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은 미국에서도, 여기서 역사하시는 성령은 저 부산에서도 어디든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아니하시고 역사하시기 까닭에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는 유익이라. 내가 가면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보내줄 터인데 이 성령의 소원은 너희와 함께 있기를 소원한다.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 할렐루야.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시는 성령님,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시기를 원하시면 성령님이 우리의 성령님의 소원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뭡니까? 복음 전파와 선교사 파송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의 내용들을 부여하고 있지만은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예수님 부활하신 연후에 승천하셔서 성령 보내주시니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지고, 이 교회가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복음 전파와 선교사 파송의 역사가 적극적으로 일어나게 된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오늘 이 고모리 중앙교회는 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께서 나에게, 주님께서 우리 단체에, 주님께서 이 교회에 바라고 원하시며 소원하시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다시 한번 깨닫고 발견하며 점검하고 그 소원을 이루어 드리려고 애쓰고 발버둥치며 살아가게 될 때 주님이 또한 저와 여러분의 소원을, 우리 교회의 소원을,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소원을 주님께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소원은 도대체 뭐냐라고 할 때에 천하 만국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그래 어쩌면 여기도 보니까 도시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포천 할렐루야 기도원을 왔다 간 것 같아요. 할렐루야 기도원. 네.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이 동원해서 다니는 그 뭐요, 야교회라고 할까? 성, 성지순례는 아니니까 하여튼 그 산정호수? 그건 저는 왔던 것 같아요. 여기는 태초의 처음이요. <laughs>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올 수가 없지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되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과 저에게 예수님이 증인 좀 되어 달라 하시고 소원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증인만 되어지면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고 주님의 편지가 드러나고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며 주님의 살아계신 성품이 드러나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사마리아는 어디예요? 이북이라고들 그랬대요. 왜? 이스라엘과 유대가 한 나라였는데 우리나라처럼 두동강이 났잖아요. 그리고 이 사마리아는 이방인들이 먼저 점령을 해서 혼합민족, 혼합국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종하지 않았죠. 그런 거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가시다가 그 우물가에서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말씀하실 때 힐끗, 성경에는 없어요. 힐끗이란 말이. 근데 이 여인이 힐끗 예수님을 쳐다본 것 같아요. 보아하니 유태인의 남자인데 왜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 좀 달라 하시나이까? 이걸 보면은 극명하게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구별을 짓고 차별을 짓고 원수시하고 함께 동족으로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지금 북한과 우리나라가 그런 상황이라 그런 얘기죠. 사상이 다르고 이념이 다르고 또 섬기는 신이 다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방되면 좋겠고 통일되면 좋겠는데 그분들의 삶이 전부 우리나라 사람들의 삶과 동등한 대우를 해달라고 또 해줘야 될 그러한 형편이기 때문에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마리아 이북에도 복음을 들고 들어가라. 예루살렘에 들어가라. 온 유대에 들어가라. 땅끝까지 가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소원을 두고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어요. 우리 원장님 이렇게 대화를 많이는 못 나눴지만 잠깐 잠깐 나눈 대화 속에 세계 열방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던 그 간증의 말씀들을 들어보게 될 때 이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려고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애쓰시는 그 모습에 존경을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주님의 소원입니다. 우리가 여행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관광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놀러 가는 것도 같은 얘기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복음 들고 간다고 하는 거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저도 대만에 가서 삼종 통역을 한번 해봤어요. 한마디 하고 나니까 오 분은 걸리는 것 같아요. 한 바퀴 돌고 오려면은 무슨 말씀을 했는지 잃어버릴까 봐 그 줄기 붙잡느라고 한참 해먹었습니다. 그런데도 가서 복음을 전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이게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그 축복이 이 민족 위에 떨어졌습니다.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사는가? 왜 대한민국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 띄워주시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게 될 때에 저는 혼자 나름대로 그런 생각을 해요. 자, 초림이 예수님이 오실 때에는 세례 요한을 준비해서 오실 길을 닦으셨어요. 높은 곳은 낮아지고 굴곡된 것은 높이고. 그래서 평탄한 길을 만들어서 우리 예수님이 오시게 하셨는데 마지막 때에 재림의 주님으로 오실 그 길을 예비하는 나라와 민족으로 쓰임받는 그분들이 누구냐? 우리나라일 것 같아요.
아멘.
아멘도 안 하시네. 왜요? 외국에 갔다 오시면서 저녁 비행기 타고 오시면 이 대한민국의 아래 마을을 쳐다보게 될 때 제일 많이 보이는 게 뭐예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으시냐? 십자가가 팍 이렇게 도배하고 있어. 와. 그리고 왜 그렇게 우리나라 목사님들이 많아? 목사님 걸려 넘어질 정도야. 야, 터키를 세 번 다녀왔는데 터키, 터키 가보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사데, 뭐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다 할 것 없이 교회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어. 십자가는 그렇게 유명했고 훌륭했고 능력있던 바울 사도가 삼 차에 다니면서 전도를 하고 말씀을 선포했던 그 자리가 왜 십자가 하나도 없고 교회가 하나도 없고 하나같이 요만한 동네 다섯 가구만 모여도 블루모스크 회교사원이 딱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 너무나 가슴 아파요. 우리나라 정신 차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때에 들어서 쓰시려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물질 주시고 모든 신학과 과학과 재능을 다 허락해 주셔서 이 민족을 막 부강시키지 않아요? 군사력이 세계 육 위래요. 뿌듯하지 않습니까? 야, 케이나인 자주포가 폴란드에, 폴란드에 가더니 그냥 활짝 뒤집어놨어. 그냥 유럽에. 미국이 긴장한대요. 미국이. 독일이 긴장한대요. 독일이. 독일 탱크와 한국 탱크를 갖다 시험을 했는데 영하 사십오 도 되니까 독일 것을 엔진이 꺼져버렸대. 그리고 우리나라 건 안 꺼졌어. 할렐루야. 거기다가 저렴해. 최첨단의 기술과 모든 장비를 다 장착을 해서요. 따라올 수가 없대. 이 정도 우리나라 민족이 뛰어난 민족인데, 하나님의 복 주신 민족인데, 경제 대국 십 위 안에 들어가는 민족인데 어쩌자고 주님 자꾸 떠나.
어쩌자고 기도하네. 어쩌자고 모이지를 않아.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교회 성도들 버르장머리 다 버려놨어. 죄송해요. 버르장머리라고 그래서. <laughs> 왜? 집에서 예배드리는 게 편해. 그저 이제는 영상에 아니면은 방송에 그 설교 듣는 것도 괜찮은 걸로 인식을 해버렸어. 언젠가 제가 들을 때에 미국에서는 침대에 딱 들어놓아서 텔레비 켜놓고 그리고서는 리모컨 조종하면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는 목사님이 설교하는 말씀을 다 듣고 나면 헌금만 그냥 온라인으로 붙여주면 된다더니 그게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잖아요. 이거 보통 문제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적지만은 약하지만 주님의 놀라운 도우심을 힘입고 바라보면서 일어나자, 깨어나자, 기도하자, 다시 한번 부흥을 일으키자 발버둥 치고 소리 지르며 애쓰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어디까지 간다고요? 사마리아 땅 끝까지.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 보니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모든 민족 모든 족속에게로 가라. 가는 거, 이게 소원이래요. 주님의, 예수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원. 저도 여러분도 그래서 이 자리에 오셨고 또 다른 곳에도 보내주시는 곳에는 아멘 하고 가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네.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의 특징을 보니까 코로나 전에는 그래도 아무리 못 모여도 이십, 삼십 명은 다 모였어. 그리고 코로나 후에는 세 명이 제일 많아. 우리 어느 목사님은 말씀하실 때 강사님이신데 한 명 놓고 설교하는 게 제일 어렵더래. 이거 여기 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장작개비도요 하나 놓고 불 붙이려면 얼마나 힘든지 몰라. 근데 여러 가득 아궁이에 넣고서는 불 붙이면요 하나만 불 붙으면 막 번져나가고 얼마나 잘 붙는지 생솔까지 갖다가 집어넣어도 우둑우둑우둑 다 타버려. 여기가 그 발판을 놓는 불쏘시개가 되어지는, 다시 이 땅 위에 불을 붙이는 고모리, 아니 포천이지? 예, 포천에 불을 붙이는, 그래서 한국을 불 붙일 수 있는 그러한 중앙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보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하리니 그제야 끝이 오게 될 것이다. 이번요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딱 쳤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를 갈고 아주 그 나라 자체를 없애버리려고 지금 보복하고 있는데요. 특징이 하나 나타났대요. 거기 선교사가 보내준 메시지에 의하면은 유대교와 기독교인은 물과 기름처럼 합할 수가 없었대요. 절대 합해서도 안 되고 합할 수도 없었는데 이번 전쟁으로 말미암아 둘이 합했다는 거예요. 합쳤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복음이 이제 거기까지 들어가야 주님이 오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바로 그 말씀이거든요. 땅끝까지 전파되어야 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 다음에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 보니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어떤 이에 더디다고 하는 것처럼 더딘 것이 아니라 주의 강림, 주의 재림은 급속하게 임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때가 올수록 우리는 복음의 증언자가 되기를 주님은 그렇게도 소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 영혼이라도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죄인이라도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구원에 이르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아버지께서 심판을 연기하시면서까지 우리들을 보내셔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건져내게 하시는 그 일을 소원을 두고 이루시려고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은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하는 거니? 너는 내 증인 좀 내달라. 증인이 되려면은 어떤 사람이 증인이 됩니까? 법정 싸움에서 최고의 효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증거예요. 증인이에요. 그런데 증인은 누가 증인이 돼야 되느냐? 첫째는 성령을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공생애 삶 속에 병 고쳐주셨어요. 귀신 내쫓아주셨어요. 아무 소리 하지 말라. 내가 했다고 하지 말라. 그러면서 쉬쉬하셨는데 성령 받아, 받고 난 다음에는 내 증인이 되라 그랬어요. 성령 받으면 예수님의 증인이 된대요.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권능을 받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증인이 되려면 권능 없으면 먹혀 들어가질 않아요. 권능이 없으면 그의 위상이 서질 않아요. 목사님이 강단에서 말씀 한마디 딱 하면 권위가 있어서 그 말씀이 응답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게 일어나지 아니하면 권위를 상실하게 되고 권능을 잃어버리게 되어지게 되면 목회할 수가 없어요.
아멘.
하나님은 이미 목사님들에게 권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증인이 되려면 첫째는 만나야 된다 그랬어요. 만난 사람이, 본 사람이 진짜 증인이죠. 그죠?
아멘.
본 사람은 누가 뭐라고 내가 봤어. 내가 봤다니까.
아멘.
그러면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예수를 지금도 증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보지 않은 예수를 어떻게 증거하시겠어요? 나는 예수님을 보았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이 만나 주셨고 할렐루야.
아멘.
심심산골 외로운 저 산골짜기에 피어있는 무명의 들꽃도 향기를 발하니까 벌과 나비들이 쫓아오잖아요.
아멘.
여기 고모리 중앙교회에서 예수의 향기가 퍼져나가고, 저는 진리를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 길을 가다가도 곡식이 떨어지거나 먹이가 있으면 새들이 꼭 날라와요.
아멘.
앉아요.
아멘.
먹을 게 있으면. 물가에도 플랑크톤이나 자기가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있으면은 물이 있는 곳에는 고기들이 꼭 모여있게 돼 있어요.
아멘.
여기가 영혼의 배를 채워주고 영혼의 가람을 해결해주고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주고 병든 자 고쳐주고 귀신을 몰아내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여 응답받는 증거들이 일어나게 된다면 다시 다시 부흥되고 부흥되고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충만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보하고 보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어야 돼요. 아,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와 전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예수님을 보기만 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분의 말씀을 확실히 듣고 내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사건들이 열매로 나타나게 될 때 이는 증인이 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러면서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야, 특별 찬송하신 목사님 사모님 왜 그렇게 찬양을 잘하셔? 저에게 더 하고 싶어도 그래서 못할 것 같아. 증거가 있어야 돼.
여기 계신 분들이야 증거 없는 분들이 누가 있겠어요. 다 그만한 증거들이 다 있으니까 계시는데, 그러면 이 증인이 되고 증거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만났으면 어디로 가냐? 증인이 돼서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 말씀 보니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랬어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제자들만 남아있는데 그들에게 성령이 임해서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 위협을 느낀 유태인들, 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사도들을 붙잡아 놓고 위협하고 그 이름으로 다시는 말하지 말라, 그 이름으로 능력도 행하지 말고 병도 고치지 말라고 위협했는데 그때 한 말씀이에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 여러분이 보고 들은 예수, 여러분이 보고 들은 하나님, 여러분이 보고 들은 체험한 성령님의 역사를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소원이래요. 주님의 소원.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 장 삼십구 절 말씀 보니까 그의 행하신 모든 일에 우리가 증인이다 그랬어요. 너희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셔서 올라가신 후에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능력을 받고 그인이 증인이 됐다. 그분의 증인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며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도행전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보니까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어야 할 것이다. 바울 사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가요, 다메섹에 가다가 넘어졌잖아요. 눈이 멀었다고도 하고 시력이 약해진 원인이 거기에 있었다고 하는 강한 빛이 비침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더듬어버리면서, 그래서 아나니아 선지자의 안수를 받고 난 다음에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진 후에야 비로소 다시 보게 되었다 그랬는데 백팔십 도 달라졌잖아요. 박해하던 자가 전파하는 자로, 하, 대적하던 자가 옹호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편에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자, 너는 모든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백성들 앞에 내 증인이 되기 위해서 너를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셨듯이 너는 내 증인이 되어달라. 이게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능력을 받아서 내 증인이 되라. 왜 증인 되느냐? 세계 만방의 복음을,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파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셨으며, 이것은 곧바로 예수님 하나님의 마지막 소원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너무나 익히 잘 알고 계신 말씀인데 다 암송하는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이 내 생활 속에, 삶 속에 나타나서 이러한 역사들이 아름다운 결실의 열매로 나타나 다시 한번 재부흥을 도약하는, 다시 한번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